손흥민, 황의찬, 이강인 등 세계적인 선수가 있었지만 요르단에 굴욕적으로 완패했습니다. 요르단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두 명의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이들을 대비하는 지적이 따르고 있습니다. 손흥민 기량과 뒤를 받쳐주는 동료들 기량을 보면 우승을 꿈꿔도 될 시기로 보였지만 클린스만호는 준비되어 있지 않았고 결국 손흥민 시대의 아시안컵 우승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아쉬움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31세 나이를 보면 대표팀 은퇴해도 이상할 게 없는 나이입니다. 이번 대회는 1년이라는 긴 준비 과정이 있었지만 결과가 너무 참담합니다. 핵심 수비수인 김민재의 결장으로 수비라인은 속수무책으로 흔들리며 수비와 공격에서 최악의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대회 내내 수비 불안을 지적했지만 해결책을 찾지 못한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과 능력 부족을 확인한 대회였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의 무계획과 무전술 행운도 4강이 한계였습니다. 대회 결과에 대한 책임질 의사가 있느냐는 물음에는 감독으로서 당연히 책임져야 한다며 사퇴 대신 한국으로 돌아가 대회를 분석하고 발전을 모색해야 한다며 사퇴 의사 없음을 밝혔습니다. 무능한 감독이 계속 대표팀을 맡는다면 한국 축구는 더 망가질 것입니다. 성적으로 책임지겠다던 자신의 말도 한순간에 뒤집는 감독이 스스로 물러나지 않는다면 축협에서 경질해야 한다 봅니다.